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제오십이 주일 악으로부터의 구원의 간구와 기도의 성취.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번이 오십이 주로 마지막 주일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사도신경, 십계명, 주기도문을 배웠습니다. 틈틈이 필요한 부분을 보시면 큰 유익이 있으리라 봅니다. 감사합니다. 제백이십칠 문 여섯째 청원은 무엇입니까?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이며 그 뜻은 다음과 같습니다. 저희 자신은 너무나 연약하여서 한순간도 서 있을 수 없, 없습니다. 뿐만 아니라 저희의 저주를 받을 원수들, 곧 마귀와 세상과 저희 육신이 저희를 끊임없이 공격합니다. 그러므로 주님께서 당신의 성령의 능력으로 저희를 붙드시고 강하게 하사 이 영적 전쟁에서 마침내 완전한 승리를 얻기까지 저희가 패배하지 않고 항상 원수에게 굳세게 대항하게 하옵소서. 제백이십팔 문 당신의 기도를 어떻게 끝맺습니까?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니다. 이며 그 뜻은 다음과 같습니다. 저희가 이 모든 것을 주님께 간구하오니 이는 주님은 만물을 다스리시는 능력을 가지신 왕으로서 저에게 선한 모든 것을 기꺼이 주시며 또 주실 능력이 있으시기 때문이오며 가 아니라 주님의 거룩한 이름이 영원히 모든 영광을 받으셔야 하기 때문입니다. 제백이십구 문 아멘이란 말은 무엇을 의미합니까? 아멘이란 말은 참되고 확실하다는 뜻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내가 이런 요청들에게 하나님께 소원하는 것을 마음에 느끼고 있는 그 이상으로, 이상으로 훨씬 더 확실하게 나의 기도를 들으십니다. 문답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의 불구대천 원수는 무엇입니까? 마귀와 세상과 나의 육신입니다.
왜 여러분은 마귀를 여러분의 불구대천 원수라고 부릅니까? 그 이유는 마귀는 나의 철저한 방패와 파멸을 일으킬 때까지 쉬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. 마귀가 여러분을 유혹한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? 그는 항상 내가 죄를 짓도록 했습니다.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서 베드로가 어떤 경고를 합니까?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느니라. 여러분은 자신의 힘으로 마귀를 맞설 수 있습니까? 없습니다. 스스로 아주 연약하여 한순간도 버틸 수 없습니다. 그리스도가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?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했습니다. 여러분은 이 청원에서 무엇을 구합니까? 내가 굴복하지 않고 강력하게 저항할 수 있도록 성령의 능력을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도록 구합니다. 여러분은 언제 완전한 승리를 얻게 됩니까? 그리스도의 재림하셔서 마귀를 불과 유황불 가운데 던져 넣으실 때입니다. 여러분이 아버지께 구한 모든 것을 지금까지 줄 수 있습니까? 그렇습니다. 그 이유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 것이기 때문입니다. 시편 오십이 편 이 절에 어떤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까? 나의 왕, 나의 하나님이여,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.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. 여러분이 아버지께 구하는 모든 것을 아버지가 여러분에게 기꺼이 주십니까? 그렇습니다. 그 이유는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 것이기 때문입니다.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주 예수께서 어떤 약속을 우리에게 하셨습니까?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